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이 올 들어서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이십삼 도, 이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느지막해 또 일신오신 자연을 좀 구경해야 되기 때문에 쫙 또 자전거 타러 나갑니다. 개나리꽃은 뭐 거의 다 진 것 같아요. 뭐 막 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벚꽃 만개했죠. 이빠이 폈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그 조팝나무 지도 뭐 좀 뽀대 좀 내려고, 또 그 복숭아나무, 복숭아나무도 벌겋게 좀, 야 나도 좀 뽀대 좀 내보자, 쫙 또 펴냅니다. 근데 버드나무는 벌써 또 이제, 이제 웃은 거예요. 어? 난 니들하고는 좀 다르다. 어? 난 두목이다. 딱 그래가지고 또 푸른 잎을 또, 어, 뿜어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늦은 오후에 쫙 또, 어, 자전거를 타면서, 어, 이, 이 전자올겐으로 안개 낀 장충단 공원. 지금 그 안개 낀 장충단 공원에 안개가 끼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 다음에 갈대의 순정, 그 다음에 현철의 아미새, 이런 음악을 쫙 들으면서 깔끔하게 듣고 이렇게 자전거를 탑니다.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좋아요. 날씨 좋고 자연 볼 수 있고 음악 듣고, 그럼 됐지 뭘 더 바라겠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처럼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아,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제 생식 드시는 분들 또 생식 드시지 않는 분들, 이렇게 분들이 전화를 자꾸 하십니다. 무슨 전화냐면, 영양제를 먹어야 되나요? 안 먹어야 되나요? 그걸 질문하세요. 영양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몸에 좋다고 먹는데 이걸 과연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또 특히 생식하시는 분들이 생, 이거 뭐 생식 먹으면 풍부한 영양, 고른 영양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것도 뭐 남들이 비타민 뭐 A, 비타민 C, 그 다음에 뭐 단백질 뭐 이런 걸 먹, 먹고 있는데 안 먹을 수 없고 불안해서 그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오늘 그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요놈이 요 돌아앉았어요. 오늘 사월 일일이니까 이 마음이 아주 갈랑갈랑해요. 요 내리면 또 돌아앉을 거예요. 예. 에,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비타민을 먹어요. 그런데 에, 건강에 안 좋은 비타민이 있다라고 하면, 어? 이게 뭐야? 라고 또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에, 그러나 비타민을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된다. 에, 미국의 건강정보 사이트에 데브라리 박사가 아, 이 올린 내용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무작위 통제 실험을 적용한 비타민 섭취 연구에 관한 결과입니다. 그 결론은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E 그리고 엽산을 다량 섭취하는 것이 질병을 예방하는 데 항상 도움을 주는 것은 아니며 어떠한 상황에서는 해로울 수 있다라고 제시한 거예요. 결과를 도출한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양제가 몸에 좋다고 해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먹어 제키는데 이건 아닌 거다. 그럼 고민을 다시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상황에서 어떤 비타민을 어떻게 먹으면 위험한가 하는 거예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타민 E, 항산화 작용 있다는 것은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암과 심혈관 질환, 사망 발생률을 줄이기 위해서 이러한 비타민 E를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다 할 이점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별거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비타민 E가 전립선 암과 폐암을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비타민 E를 과다 복용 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하지 않고 마구제비로 먹을 때 과량 복용 시에 각종 암 발생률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오히려 안 먹는 게 더 낫다. 그 얘기입니다. 두 번째 비타민C. 이거 비타민C는 누구나 다 알아요. 강력한 항산화진 것, 항산화진 것은 맞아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고용량의 비타민C를 먹으면서 코나 목 등 상부 호흡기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먹고 있어요. 과연 그럴까 하는 거예요. 모 대학 교수는 뭐 비타민C를 하루에 팔천 밀리그램 이상 먹어도 좋다라고 해서 뭐 비타민 뭐 박사라고 어쩌고저쩌고 그 도롱뇽 똥구멍 터지는 소리예요. 이, 이 이론을 보면, 결과를 보면 이천십삼 년도 코크란 리뷰에 의하면 만 천삼백육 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비타민C 영양제 복용이 일반 감기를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느냐라고 했더니 일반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지 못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라고 했어요. 어떤 게 해로우냐? 비타민C 부작용은 영양제 형태로 복용하는 사람들에게서만 나타난다. 어떤 먹을거리, 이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비타민C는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지만 영양제 형태로 복용했을 때는 비타민C의 부작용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먹는 게 더 낫다. 아시겠어요? 어, 그러면서 이천십사, 이천사 년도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여성에게 비타민C 영양제를 복용 시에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오히려 당뇨병이 있는 여자들에게, 여성분에게 비타민C를 복용하다 보니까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이 더 높더라. 그러면 안 먹는 게 더 낫지 않냐? 그래서 음식으로 섭취하라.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영양제, 영양제 섭취 방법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또 에, 비타민C 고용량 복용 시에 신장 결석 생기는 거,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이제. 에, 이건 아스콜브산이에요. 그래서 천 밀리그램 이하로 섭취하라 라고 하는데 이 모 대학 교수는 팔천 밀리그램 먹어도 된다라고 하는 이거, 이거 잘못된 거예요. 정확한 데이터를 제시하지 않고 그냥 상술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팔랑귀가 돼서 또 쫓아가서 비타민C 사 먹고 있는 사람도 팔랑귀야. 그렇게 선전해서도 안 되지만 그게 속아서 들이대는 사람도 잘못이라 이 말이에요. 비타민 A, 당근과 같은 음식으로 비타민 A를 섭취하면 폐나 유방, 췌장, 방광의 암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다. 큰 데이터가 나왔어요. 그러나 비타민 A를 영양제 형태로 섭취 시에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음식으로 섭취했을 때는 여기 폐, 그 다음에 유방, 췌장, 방광의 암 발생 위험을 낮출 수 있었으나, 낮추는 효과가 나타났으나 영양제 형태로는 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야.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아. 그 다음에 또 연구진은 흡연자와 과거 흡연자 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베타카로틴 복용군, 그 다음에 레티놀 복용군, 그 다음에 가짜 약으로 나눠서 육 년간 실험을 했어요. 실험 결과 비타민 A 복용군에서 폐암 발병률이 이십팔 퍼센트, 폐암 사망률이 십칠 퍼센트 높게 나타났다. 그거 안 먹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음식으로 먹을 수는 효과가 있으나 영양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 오히려 안 먹느니만 못했다.
그래서 아, 그리고 또 임산부가 비타민 A를 과다 복용 시에 태아의 신경관 결함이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 하루에 비타민 A를 오천 아이유 이상 복용 시에는 기형아가 유발됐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기형아가 탄생하더라. 생기더라. 안 먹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음. 그 다음에 엽산. 비타민 B의 일종인 엽산, 수용성 비타민. 엽산 부족 시에 암 발생 위험이 증가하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과다 복용 시에 이거 역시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하지 않고 마구제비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먹어제꼈을 때는 암세포 성장률, 그 다음에 암, 암 발병률이 오히려 더 증가되더라 이게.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먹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의사에게 처방받고 약사에게 반드시 처방을 받아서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 임의로 그냥 구입해서 냅다 먹어 제끼면 안 된다. 또 남이 먹어서 먹는다니까 뭐 그냥 뭐 미국에서 누가 이모가 보내서 먹었다. 이건 아주 잘못된 거라 이 말이에요. 아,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 노르웨이 연구에 의하면 심혈관 질환자 육천팔백삼십칠 명을 대상으로 엽산 복용한 사람과 가짜 약을 먹여서 구 년간 추적한 결과 엽산을 먹은 사람이 암 발생률과 사망률이 가짜 약을 먹은 사람들보다 현저히 증가하더라. 오히려 더 암 발생을 부추기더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 여기 나중에 설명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D, 이건 뭐 골다공증 있는 사람들이나 뼈 건강을 위해서 또 대장의 용종, 그 다음에 대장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비타민 D를 우리가 먹고 있어요. 그리고 보건복지부에서도 권장량을 사, 사백에서 사천 아이유 이렇게 먹도록 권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칼슘과 비타민 D 영양제를 칠 년간 복용한 폐경 후의 여성 삼만 육천이백팔십이 명을 대상으로 이천육 년도 실험한 결과에 의하면 비타민 D가 대장암 발생률을 줄이는 데 효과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별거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의 영양학자들의 결론을 제시합니다. 평소에 건강한 식단을 실천하면 종합 비타민이 불필요하다. 먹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식을 드시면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여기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웬만한 건 거의 다 들어있으니 이러한 영양제는 이게 영양제 형태로 먹어서 오히려 화를 부르지만 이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에 들어있는 이걸 음식 식사 대용으로 먹는 이러한 섭취는 오히려 진짜 백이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아.
아, 여기 데브라리 의사는 비타민 한 병을 마시는 이러한 것은 영양가 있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만큼 효과를 주지 못한다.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균형 잡힌 식사가 어떤 거냐는 거예요. 그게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한 생식이에요. 그게 가장 좋은 거예요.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우리가 이백여 종의 먹을거리들 중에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이렇게 풍부한 영양, 고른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만큼 영양제를 섭취하거나 으뜸인 식사가 없다는 거예요. 최고입니다. 아시겠어요? 아. 그리고 우리 몸은 영양제가 아니라 음식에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 흡수하도록 구성되어 있다 이게. 무슨 알약 같은 제제로 섭취하도록 된 게 아니라 이 말이야. 그러면서 영양제는 체내에 잘 흡수되지 않고 음식 속 재료에서 나오는 영양소와 같은 효과를 나타내지 못한다. 흡수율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기 나옵니다. 이런 지금 비타민 A, 뭐 B, A, E, C, D 뭐 이런 것들 체내에 흡수가 되지 않으니까 남는 건 다 어디로 가냐 이게. 잉여량들은 혈전으로 남습니다. 혈전은 우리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이에요. 그래서 먼저 번에 혈전 생성의 원인들 거기에 보면 건강식품을 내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영양제 체내에 잘 흡수되지 않는다. 저작, 씹어서 먹는 이런 영양소는 흡수할 수 있으나 그렇지 않다. 여기 설명했죠. 여기 당근을 통해서 먹는 비타민 A는 폐, 유방, 췌장, 방광의 암 위험을 발생할 수 있, 그 발생을 이 억제하는 감소 효과를 이렇게 낼 수 있으나 영양제 형태로 섭취는 효과를 나타내지 않더라 하는 거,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생식이야말로 최고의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를 풍부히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영양보충제요 식사다. 그 중에 가장 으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런 영양제들은 대부분 화학적 방법을 통해서 추출한 먹을거리이기 때문에 몸에 득보다는 실이, 실이 나타나는 그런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게 부작용이에요. 아시겠어요? 오히려 역효과 내잖아요. 그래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도록 하고 꼭 먹어야 된다면 의사와 약사의 처방을 받아서 정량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 영양제에 관한 이야기를 정리했습니다. 생식을 드시는 분들은 굳이 영양제 비싼 돈을 두고 구입해서 복용할 필요는 없다. 그냥 생식 열심히 드시고 운동 열심히 해서 멋있는 뽀대나는 이런 봄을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